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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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요리에 빠졌어. 엄마 요리에 빠졌는데, 라면을 짜파게티를 이렇게 잘 먹어? <웃음> <웃음> 너네 라면에 스푼 넣어서 먹는 거 먹어보고 싶어 했잖아. 어. 우리 오늘 사발라면 한번 먹어봐볼까? 어, 응. 좋아, 그래. 그래. 어. 진짜? 응. 그래, 그러면 편의점에 라면 사러 갈까? 응. 나도 갈 거야? 응. 안 가. 자 양말 신어. 지금? 어. 어? <웃음> <웃음> 각자 자기가 먹고 싶은 거 골라봐봐. 나는 <laughs> 그거 먹을 거야. 주안 어떤 거 먹을 거야? 여태지가 치즈야 불닭이야 불닭볶음면. <laughs> 음, 그거는 매운 거라서 주아가못 먹어. 불닭볶음면 치즈 맛이야. 아 다는 순한 맛으로 골랐구나. 응 주하 아 됐어. 그쪽에 이쪽에 있는 거는 다 불닭볶음면이라서 다 매워. 이 칸은 안 돼. 위쪽 어, 위쪽. 엄마 짜파구리 먹어봐. 이거 처음 본다. 엄마는 짜파구리. 어, 엄마 이거 먹을래. 좋아, 미역국 좋아하잖아. 미역국 라면 어때? 음, 싫어 이거 이거 먹고 싶어? 어. 이거 여기 있잖아. 이거 똑같은 거잖아. 봐봐. 진짜네. 매... 맞지? 여기가 똑같아? 응, 이거 똑같은 거야. 어. 이거. 내 거, 이건 엄마 거. 응. 신나? 응. 그러면 편의점 왔으니까 먹고 싶은 거 하나씩 응. 더 고르고. 잠깐만 계산하시고 기다려. 집에 가자. <laughs> 자기가 먹을 거는 자기가 뜯어보자. 응. 비닐을 먼저 뜯고 응. 뜯어봐. 뭐 어떻게 뜯어? <laughs> 구멍을 뿡 뚫어야 돼 비닐을. 응. 야너 훑는 거냐? 어, 그리고 뚜껑을 반만 뜯어야 돼. 다 뜯으면 안 돼. 음, 음. 그리고 그 안에서 수프를 꺼내. 어, 이 정도야? 많이? 응. 수프를 먼저. 이거 이렇게 흔들어야지. 수프가 밑으로 내려가. 자, 음. 흔들어주세요. 흔들흔들. 샤끼샤끼. 흔들흔들. 샤끼샤끼. 어, 이제 뜯어서 여기다 다 부어. 수프를. 그거 하초코가그지 응, 어우 잘하네. 알았어. 응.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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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됐다. 정확하게 손까지 하고 젓가락으로 덮어봐 주아가. 어떻게 이렇게? 응, 음, 눌러놔 위에 뚜껑에다가. 이렇게. 자, 자 다될 때까지 이제 기다려야 돼요. 다끝나 엄마 물 보줄게. 음, 색깔이 달라. 라면 아주 형아 매운 건데 고추장보다 진라면이 더 맵지? 고추장이 더 맵지 이거 진라면 순한 맛이라서 안매울 거야 아마 엄마도 어. 그, 먹어본 적은 없는데 어. 순한 어. 맛이래잖아 엄마 순한 아 맛은 안 먹어? 아니 먹는데 그 진라면 엄마 한 번도 안먹어 엄마도 컵라면은잘안 먹어서 안 먹어봤어 이거는 이렇게 하고 여기도 봐야지. 몰라. 그리고 이건 엄마 건섞어내 되는데 이렇게 물을 딱 손가 진짜 그렇게 된다. 근데 음, 네. 물이 좀 많은 것 같다. 원래 이렇게 먹는 건가 처음 먹는 거라. <laughs> 아, 엄마 김이 여기로 보여. 이렇게 다 응. 뜯어봐 이제. 아, 이제 다 응. 뜯어서 엄마 이렇게 섞어줄게. 엄마 내가 한번 나는 섞고 나는 다음에 섞어봐. 이게 도 맵겠지 이거? 맵맵맵 아직 안맵 이제 먹어볼까? 응응잘 음, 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음. 어 이거 맛있겠다 진짜 근데 음. 너무 매울 것 같아 맵맵맵맵맵맵 음. 예 엄마 겠다맛다 맛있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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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 주아더 덜어줄까? 응. 애기 있을 거야. 음. <laughs> 엄마, 더 덜어줘. 짜장면 좀 덜어줘볼까? 자, 다같이 먹어보고. 살짝 매콤해, 근데. 주아는 이거 먹어보고. 꼬만먹어줄게 엄마. 응. 음. 음. 미나는 라면 안돼요. 매운 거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확 달아져. 음. 뭐가 더 맛있어? 아, 어, 좋아, 어쩌고 매워서 못 먹겠어? 어, 그럼 짜장면 줄게. <목소리> 너무 맵지? 민아 <목소리> 어. 이거 줄까? 응. 애기 애기 안 한다고 했잖아. 그래도 안눌했잖아 짜장이 좀더 뜨겁다. 그래? 응. 면 처음 먹어본 소감 한 번씩 말해봐. 다 어떤 맛이에요? 엄청나게 좋아. 기분이. 기분이 좋아? 응. 아기는 이사는 어? 마법 이 생긴 느낌 이 나. <laughs> 마법이 생긴 느낌이 나? 응. 맛있어. 그 정도로 음. 맛있어? 응. 음. 매운 거좀더 주세요. 매운 거더 줄? 다 이제 식었으니까 덜으세요 좋아, <laughs> 이거 누나가 먹어. 누나 아물 줘? 아 응, 알아서 형아 마시고. 응? 달래. 아, 이거 다 먹어야지. 이녀석아, 여기 떨어져 있는 거 먹어. 응. 응. 엄마 요리에 빠졌어, 요 <laughs> 엄마 요리에 빠졌는데 라면을 짜파게티를 이렇게 잘 먹어? <웃음> <웃음> 엄마가 짜파게티 <잘> 주는 <laughs> 거잖아. <laughs> 어쨌든 <어쩌전이 웃음> <맞아>. 잘 먹었습니다. <laughs> 야. 음 <laughs> 맛있었어? 좋아?